문반장, 어제 아는 지인이 껄떡 잘 나온다 해서 발장 포인트로 안 가고 지인 따라서 왔습니다. 일기예보가 괜찮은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. 그래도 할만하니까 껄떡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캐스팅 해보겠습니다. 캐스팅 마쳤습니다. 자, 같이 기다려 보시죠. 껄떡이 얼마나 잘 나온가. 자, 4대 캐스팅 했는데 껄떡들이 다 한 마리씩 물려 있습니다. 다 방생용 사이즈들. 점농어 새끼네, 점농어 새끼. 자, 이따 킵했다가 살려줄게요. 새끼는 바로 가. 점농어 새끼네, 점농어. 잘 가라. 자, 이따 보자, 니들은. 들어가라.
자, 문반장 또 확인차 꺼내보니까 껄떡 한 마리 달려 있습니다. 사이즈가 작으니까 입질이 온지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바람에 배가 꿀렁꿀렁해서 다 방생용 사이즈죠. 예? 입질 와서 한번 채볼게요. 히트. 껄떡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사이즈는 35에서 37. 다 고만고만합니다, 사이즈가. 두 번째 껄떡 히트. 아, 입질 깐닥깐닥 옵니다. 한번 채볼게요. 달려 있겠네요. 아, 입질 깐닥깐닥 옵니다. 한번 채볼게요. 달려 있겠네요. 아, 오랜만에 한 마리 옵니다. 때 되니까 나오네요. 와, 그래도 바늘털이 농어라고 바늘털이 하네요. 쬐깐해도. 아, 오랜만에 한 마리 옵니다. 으치. 으치. 자, 문반장 오랜만에 껄떡 히트. 문반장 껄떡 히트. 얘는 깐짝깐짝 입질해서 한번 채볼게요. 히트. 와, 또 목구멍이 따라옵니다. 이 겨울에 이렇게 손맛을 안겨주는 껄떡이 있어서 좋긴 합니다. 조금 아쉬운 거는 사이즈가 30에서 한 40 그런 사이즈입니다. 참 애매한 사이즈죠. 문반장이 봤을 때는 농어 방생 사이즈가 30cm입니다. 근데 방생 사이즈는 넘는데 참 어중간하면 사이즈가.
자, 한 마리 또 킵. 문반장 금일 조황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조황이라고 할 것까지는 뭐 없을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다 껄떡 사이즈라, 껄떡들이라. 금일 아침에 낚시 나와서 문반장 10마리 넘게 잡았는데 다 방생하겠습니다. 뭐 사이즈는 30에서 40 요게 주종입니다 지금. 근데 사이즈가 문반장 그냥 방생하겠습니다. 잘 가라. 자, 방생 다 했고요. 어떠셨는가요? 문반장 지인께서 엊그제 껄떡 솔찬이 잡다해서 나와 봤거든요. 근데 껄떡 위주지 농어는 없습니다. 껄떡 그만 잡고 다음번에는 농어 잡으러 가겠습니다. 뭐 이 추운 겨울에 눈맛 손맛 즐겁게 해주는 목포 앞바다 껄떡이 있어서 좋긴 하지만 문반장이 생각에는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. 자, 다 방생했고요. 자, 안전하게 들어가서 쉬었다 다음에 또 날 봐서 진짜 농어 잡으러 관리장 포인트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반장TV였습니다.